스타팅? 어떤 포켓몬들인지 잘 봐도. 맞네, 맞네. 풀의 포켓몬 흥가숭, 불꽃의 포켓몬 염버니, 물의 포켓몬 울먹이. 저 울먹이 할 것 같은데? 사실은 토끼도 귀엽긴 한데 얘, 여, 연벅이? 연벅이도 귀엽긴 한데. 아, 염버니? 귀엽다. 얘도 귀여운 것 같아. 울먹이? 아, 울먹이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아, 귀여워. 나 울먹이 할래. <laughs> 오케이, 다들 모여라. 아, 상성! 아. 누구를 선택할래? 울먹이요. 나는 우루가 있으니까. 야, 너무 귀여워. 네, 네, 네. 울먹이로 정했다. 울먹이에게 닉네임 붙이겠습니까? 예. 어, 뭐하지? 여러분, 닉네임 뭐하죠? 닉네임 뭐하죠? 포포즙. 포포즙. 됐다. 포포즙. <laughs> 포포즙. <laughs> 아, 귀여워. 너무 귀엽다.